디지털 배움터 심화, 인공지능 프로그램 구현과 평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완벽할까요? 우리는 숫자나 문자를 비틀거나 덧칠해도 대부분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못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익숙하게 본 글자이기 때문에 그 특징을 구별할 수 있지만 인공지능에게 왜곡된 텍스트는 다른 이미지로 이해하게 되죠. 같은 이미지를 봐도 우리 인간과 인공지능은 서로 다르게 인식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젝트엔 특별한 설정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프로젝트에 필요한 사항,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젝트 실행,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그램 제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젝트 훈련 및 평가하기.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실행하기 전에는 프로젝트를 통해 어떤 이미지를 훈련하고 평가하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해당 프로젝트를 수행할 이미지들을 모아야 합니다. 웹사이트를 통해 관련 이미지를 모을 수도 있고 직접 사진을 찍어서 활용할 수도 있죠. 이때 학습할 데이터의 양이 많을수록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있지만 왜곡되거나 잘못된 데이터를 넣으면 평가의 정확성은 떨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실행해 볼까요? 오늘은 인공지능에게 차, 버스, 자전거를 학습시키고 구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Machine Learning for Kids에 접속해 로그인하고요. 이미지 프로젝트 추가하기 위해 상단의 프로젝트를 클릭한 뒤 프로젝트 추가 누르고요. 프로젝트 이름을 영어로 입력하고 인식 방법으로 이미지를 선택한 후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 프로젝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 이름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이미지 데이터를 준비하기 위해 훈련을 클릭해주고요. 데이터를 분류해서 저장하기 위해 새로운 레이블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버스, 자전거의 이미지 데이터를 각각 저장할 수 있는 레이블 이름을 영어로 적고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웹 주소 입력하거나 웹캠으로 촬영하거나 그리거나 검색창에서 이미지 드래그에 이미지 추가해주면 되는데요. 각각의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웹 주소를 입력하는 방법은요. 웹사이트에서 원하는 이미지 검색하고 이미지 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후 링크 주소 복사를 한 다음 Machine Learning for Kids의 웹 버튼 클릭해 데이터 추가창에 복사한 이미지 주소 붙여넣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웹캠으로 촬영해 이미지를 추가하려면 웹캠 버튼 클릭하고 웹캠 앞에 원하는 사물 또는 사진을 비춰준 다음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요. 그려서 이미지를 추가하려면 그리기 버튼을 클릭해 그리기 창에 직접 그림을 그린 후 추가 버튼 클릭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검색창에서 이미지를 드래그해 추가하려면 이미지 검색창과 Machine Learning for Kids 창을 동시에 띄우고 이미지 검색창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선택한 뒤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적절한 레이블에 놓으면 됩니다. 각각의 레이블에 원하는 이미지를 모두 담아 준비했다면 프로젝트로 돌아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제 데이터를 사용해 컴퓨터 학습시키고 평가해볼까요? 먼저 데이터를 준비하기 위해 학습 and 평가를 클릭하고 새로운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시켜보세요 버튼을 클릭하면 학습을 시작하는데요. 학습 시간은 오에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데이터의 양에 따라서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요. 학습이 끝나면 다양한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웹캠으로 테스트하려면 웹캠으로 테스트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웹캠 앞에 원하는 사물 또는 이미지가 보이도록 가까이 한 다음 테스트 버튼을 클릭해 인식률을 확인합니다. 그림 그리기로 테스트하려면 그림 그리기로 테스트하기를 클릭하고 마우스로 그림 그린 다음 테스트 버튼 클릭해 인식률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인터넷 자료로 테스트하려면 먼저 웹사이트에서 이미지를 검색해 원하는 이미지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린 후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이미지 주소를 복사한 다음 빈 칸에 주소 붙여넣고 인터넷 자료로 테스트하기 버튼 클릭하면 인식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전문가를 통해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적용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 볼까요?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적용 프로그램 만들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율주행 자동차는요, 기본적으로 자동차와 사람을 구분해야 합니다. 또 자전거와 같은 사물도 장애물로 인식해서 속도를 줄이거나 주행 방향을 바꿔서 부딪히지 않게 해야죠. 그럼 이미지 인식 모델을 활용해 스크래치 삼 점 영으로 자동차와 자전거를 구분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활용한 인공지능 적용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프로젝트 화면에서요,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어, 스크래치 삼이 보일 겁니다. 스크래치 삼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스크래치 삼에서 머신러닝 사용하기 화면에서 좌측에 있는 스크래치 삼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스크래치 삼 점 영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자, 스크래치에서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기 위해서요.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배경 고르기가 있어요. 배경 고르기 위해 마우스 커서를 올린 후에 그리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배경을 그릴 수 있는 캔버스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 상단에 그리기 도구들이 있죠. 이 도구들을 활용해서 배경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도로는 회색으로, 운동장은 초록색으로 각각 배경을 반반씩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직사각형 모양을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배경의 반 정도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때 채우기 색깔을 회색깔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차는 도로로 이동하도록 하는 어, 배경의 반을 표현을 해주었고요. 나머지 도로 이 배경의 반은 어, 운동장, 어, 자전거가 이동하는 운동장으로 분류하기 위해서요. 채우기 색깔을 녹색으로 바꿔줄 거예요. 초록색으로. 이렇게 색깔로 배경을 구분을 해 주었다면 다시 코드 탭으로 돌아갑니다. 무대의 배경이 반은 회색, 반은 초록색으로 바뀐 것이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요. 어, 오른쪽 하단의 스프라이트 창에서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선택한 후에 이 휴지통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삭제해 줍니다. 자, 이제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어, 업로드를 해줘야 되는데요. 우리는 자동차와 자전거 이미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가셔서 자전거 또는 자전거 이미지를 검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어, 모아주셔야 돼요. 이미지 폴더에다가 모아주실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어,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원하는 자전거, 자동차의 이미지들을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폴더 속에 모아주세요. 이렇게 다 모았다면 다시 스크래치 삼 점 영 화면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스크래치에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기 위해서 오른쪽 하단에 스프라이트 고르기가 보이시죠? 거기에서 스프라이트 업로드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조금 전에 모아놓았던 자전거 또는 자동차의 이미지 폴더가 보일 겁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이미지를 선택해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경에 이렇게 이미지가 업로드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 이미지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이 크기를 조정하고 싶다면 스프라이트 크기 숫자를 지금 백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삼십 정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미지의 위치는 마우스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업로드한 자전거 이미지를 선택한, 자전거 스프라이트 이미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모양 탭을 클릭해 주세요. 모양 탭으로 가시고 왼쪽 좌측 하단에서 모양 고르기 아이콘에 마-, 마우스 커서를 올립니다. 그리고 모양 업로드하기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미지를 저장해 두었던 폴더가 다시 나타나면서 우리가 맨 처음, 음, 스프라이트에 업로드했던 이미지 외 나머지 이미지, 어, 나머지 이미지를 모두 이렇게 선택을 한 상태에서 열기를 클릭해 주시면 스프라이트의 모든 이 모양들, 이 이미지, 어, 폴더에 있던 모든 이미지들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코드 탭으로 가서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죠. 자, 스프라이트의 모양 탭에 업로드한 이미지를 모두 테스트하기 위해서는요, 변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변수 팔레트로 가셔서 변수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변수의 이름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진이라는 이름의 변수를 먼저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하나를 더 만들 거예요. 변수 만들기에 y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진과 y라는 변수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사진 변수는요, 업로드한 이미지를 바꿔가면서 저장하는 변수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Y 변수는 자전거와 자동차의 이미지를 양쪽으로 나눠 놓으면 사진이 서로 겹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마다 어, 세로의 간격을 둘 수 있도록 Y 좌표값을 저장하는 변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변수 두 개를 모두 다 추가를 했다면 클릭했을 때 어, 스프라이트를 잠시 숨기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이벤트로 가셔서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럭을 가져와 주시고요. 형태 팔레트에서 숨기기 블럭을 연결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Y 좌표의 변수값과 사진 변수값을 각각 백오십과 영으로 초기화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변수 팔레트로 가셔서 이 나의 변수를 영으로 정하기 블럭을 가지고 오신 다음에 Y를 백오십으로 정해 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나의 변수를 영으로 정하기를 가지고 오신 다음에 사진을 영으로 정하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Y좌표 변수값과 사진 변수값을 각각 백오십과 영으로 초기화했다면 스프라이트를 복제할 수 있도록 제어 팔레트로 가셔서요. 나 자신 복제하기 블럭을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스프라이트가 복제되면 시작할 수 있도록이요. 제어에서 복제되었을 때 블럭을 새롭게 가져와 주세요. 이 복제되었을 때로 다시 코드가 하나 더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사진 변수가 처음에 이제 영으로 정해졌죠. 어, 처음에 영이었고 이제 일만큼씩 증가할 수 있도록 변수 팔레트에서 나의 변수를 일만큼 바꾸기를 가져오신 후에 이 나의 변수를 사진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프라이트에 업로드한 이미지 개수만큼 테스트를 하려면요. 제어 팔레트에서 만일 뭐뭐라면 블럭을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이미지 개수만큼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연산으로 가셔서 이 비교하는 왼쪽, 왼쪽과 오른쪽 값을 비교하는 오른쪽이 더 크다 이 블럭을 가지고 오신 다음에 왼쪽에는 사진 변수 블럭을 넣어주시고요. 오른쪽에는 이미지, 업로드한 이미지 개수를 넣어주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업로드한 이미지의 개수가 모두 총 스물다섯 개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사진의, 사진 변수가 이십오보다 크지 않도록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조건을 이 만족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십오보다 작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형태에 가셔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럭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모양이 아까 숨겨놨기 때문에 보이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스프라이트가 겹칠 때 현재의 스프라이트가 가장 앞 순서에 나타날 수 있도록 형태 팔레트에 보시면, 어, 팔레트에 보시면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 블럭이 있어요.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미지의 최초 위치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동작 팔레트로 가셔서 X, Y의 좌표값을 영, 백으로 이동하기를 추가해 줍니다. 그래서 다음 모양으로 바뀐 후에 모양이 보이고 맨 앞쪽으로 순서를 바꾸고 어, X는 영, Y는 백의 위치로 이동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는 거죠. 자, 이번에는 그 이미지가 자동차인지 자전거인지를 구분을 해야 되겠죠. 어, 조건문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제어 팔레트에서 만일 뭐뭐라면 블럭을 두 개를 차례대로 연결을 해줍니다. 만일 뭐뭐라면 이라는 블럭을 차례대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조건은 사진 스프라이트 이미지를 인식한 것이 자동차인지 또는 자전거인지를 비교해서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산 블럭으로 가셔서 왼쪽 값과 오른쪽 값을 비교할 수 있는 블럭을 이렇게 조건 속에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진 스프라이트가 자동차라면 왼쪽으로, 자전거라면 오른쪽으로 위치를 각각 시키려면 먼저 이게 자동차인지 자전거인지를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왼쪽에는 어, 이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어준 어, 인공지능 기능 팔레트로 가셔서 왼쪽에는 이미지 인식하기, 어, 이미지 인식하기 블럭을 넣어주신 후에 그 이미지, 커스텀의 이미지가, 그 이미지가 자동차라면, 자동차라면 어, 무대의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동작으로 가셔서 일 초 동안, 일 초 동안 X, Y 각각의 위치로 이동하기 블럭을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X좌표의 값은 연산으로 가셔서요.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만큼, 즉 왼쪽으로 위치는 할 건데 어디 어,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백십부터 마이너스 이백십부터 마이너스 백 사이에 오는 어, 무작위수, 난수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Y는 변수의 Y 변수 블럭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무대 영역의 한가운데가 영이라고 할 때, 음, 자동차, 카로, 자동차로 인식을 했을 경우에 왼쪽으로 어, 올 수 있도록 어, 지정을 해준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 이번에는 이 이미지가 인식된 이미지, 커스텀의 이미지가 자동차가 아니라 어, 자전거라면 이번엔 오른쪽으로 오도록 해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동작 팔레트에서 마찬가지로 일 초 동안 어떻게 이동을 한다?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인데 오른쪽으로 와야 하기 때문에 백부터 이백십 사이의 난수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y는 마찬가지로 변수 y 블럭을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어, 이미지를 인식을 하고 그 인식된 이미지가 자동차라면 왼쪽으로, 자전거라면 오른쪽으로 각각 이동하도록 어, 코드는 작성을 해줬어요. 그런데 사진 스프라이트가 각각 자동차 또는 자전거로 판별이 되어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분류될 때요. 사진이 같은 위치에서 겹치지 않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간격을 두고 위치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변수 팔레트에 바꾸기 블럭이 있어요. 변수 팔레트에 y를, y를 마이너스 십오만큼 바꾸도록 해주시고요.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어, 사진 스프라이트별로 십오만큼의 차이를 두고 화면의 왼쪽 또는 오른쪽에 위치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다음 사진 스프라이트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제어 팔레트에서 나 자신 복제하기를 추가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드를 모두 완성하였습니다.
한 걸음 더 생각해보기. 자전거를 매달고 가는 자동차를 자전거가 아닌 자동차로 인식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정답은 자전거를 매달고 가는 자동차의 이미지를 샘플 데이터로 더 많이 추가하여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면 되겠죠? 또 다양한 장소의 자동차와 자전거의 사진을 샘플 데이터로 추가해 인공지능 모델을 충분히 학습시킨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활용해 이미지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세요. 이것으로 인공지능 프로그램 구현과 평가 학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